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역시 사회 선생님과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은 68쪽, 교과서 68쪽부터 71쪽까지고요. 차시는 20차시입니다. 주제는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찾아봅시다 인데요. 실제 오늘 어떤 사례가 나옵니다. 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여러분들? 자, 우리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찾아보자. 그 예를 찾아보자 그 말이죠. 여러분들 교과서에 어떤 예가 나옵니다. 자, 국민 주권과 권력 분립 등 민주정치의 원리가 일어나는 경우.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사실은 이런 경우가 있긴 있는데 약간 드문 경우죠. 그죠? 드물다. 그죠? 드물다. 근데 실제로 있었던 경우도 있고요. 자, 교과서에 이런 말 있죠. 전통시장과 대형 마트 간의 분쟁이 있었어요. 서로 이제 싸웠어요. 뭐 실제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있었던 일이죠. 우리 이쪽 지역에도 전통시장이 몇 군데 있고 또한 그 대형 마트가 또 많이 들어섰죠. 그렇죠? 뭐 게임이 안 되죠. 당연히 대형 마트가 이깁니다. 전통시장 물건보다 대형마트 물건이 굉장히 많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밑에 나옵니다. 자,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고, 자, 민주적인 태도로 갈등을 어떻게 조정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자, 대형마트. 여러분들 대형마트 우리 주위에 많죠. 그렇죠? 주말에도 막 갔죠? 그렇죠? 갔는데 일단은 주차하기가 편하죠. 선생님도 그렇더라고요. 차 대기가 편하고 전통시장에 비해서는 뭐 엄청 편하죠. 손님도 많고 물건이 많고, 그죠? 그죠? 전통시장 선생님이 언제 갔나 기억이 잘 안 나요. 또 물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 시장과 그 대형 마트 간의 경쟁은 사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대형 마트가 무조건 이기죠. 그죠? 시식코너도 있고. 그죠? 자, 전통시장의 상인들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시위를 했죠. 안 된다. 예? 우리 동네 대형마트 안 된다. 이게 이제 이쪽에 이제 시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시장이죠. 이 옆에다가 대형마트 딱 들어와요. 그럼 뭐 시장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막 시위를 하는 겁니다. 시위를 하고 언론사에 연락했죠. 뭐 신문사나, 방송, 그렇죠? TV, 뭐 TV나 라디오. 근데 이런 데 출연해 가지고서 아, 이건 뭐 안 된다. 이런 대형마트 들으면 안 된다. 뭐 그런 거죠. 공공기관에 민원을 넣죠. 시청이나 뭐 구청에 또 뭐 군 다니면 군청 이런 데서 이제 민원을 제기하죠. 네, 그렇게 이제 민원을 제기하고, 민원이란 말은 이제 그 안 된다고 이제 얘기한 거죠. 뭐 들어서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걸 자꾸 얘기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면은 공청회를 열어요. 공청회를 가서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건설사 대표도 있고 시민 대표도 있고 여기 이제 시청 직원도 나와가지고서 주민들이 있고 막 서로 막 얘기한다, 난리 나죠. 막 싸우고 난리 납니다. 공청회를 열어서 대형 할인점, 뭐 대형마트죠. 대형마트에 규제하는 방안을 찾아봅니다. 뭐 어떻게 좀 해달라. 너희 들어오면은 뭐 어떻게 할 거냐. 막 그래서 서로 이제 그런 거죠. 근데 사실은 여기서 잘 안 되죠. 그렇죠? 잘 안 되죠. 정부에서 이제 나서줘야 되는데, 대형 할인점, 대형마트를 규제를 하면은 또 이게 또 기업의 또 영업을 방해하는 것이 돼요. 우리나라가 이제 자본주의 자유경제체제니까 어느 한편의 이야기만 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시장만 이야기 들을 수 없고 또 대형마트 이야기만 들을 수 없는 거죠. 그렇다고 시장에서 우리가 뭐 장사 안 되니까 대형마트 무조건 안 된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이런 경우에 이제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취해야겠죠. 아, 그 선생님의 친척도 지금 뭐 구급 공무원 돼가지고서 발령받아서 여기 근처 이제 구청인가? 구청에 이제 근무하는데 여자애, 결혼도 안 한 여자인데 그 자기가 맡은 업무가 그런 유흥음식점들 <laughs> 어? 막 술집이나 뭐 이런 데 굉장히 막 이제 건장한 사내들이 있는 데를 가서 이제 뭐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런 데 갈 때는 이제 여러 명이서 같이 갈 줄 알았어요. 아니더라고요. 말 들어보니까 혼자서 <laughs> 한 100, 100개는 아니고 한 180개 <laughs> 업소를 이렇게 돌아다닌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공무원들은 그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취해야겠죠. 그런데 가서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 사람들도 굉장히 건장한 막 아저씨들도 막 함부로 못하고 아이고 오셨냐고 <laughs> 나쁜 짓 못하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만약에 정부 쪽 일을 하게 된다면은 나중에 커서 공무원이 되거나 뭐 그러면은 이렇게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예, 신중한 태도로. 그래서 지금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신중한 태도를 취해야겠죠. 어느 한편의 이야기만 들어줘서는 굉장히 곤란합니다. 정부 쪽은.
네, 그래서 이제 국회에 갑니다. 국회. 그 다음 정부 갔으니까 국회. 국회는 국회의원들께서 대정부 질문이라 해서 이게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국회에다 이제 한 사람 딱 세워놓고서 이제 공무원이 되겠죠. 공무원. 이 정책을 추진하는 공무원. 이쪽에서 공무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고위 공무원을 데려다가 질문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해가지고 이제 전통시장을 보호하는 방법을 이제 서로 연구해서 발표도 하고 그러는 거죠. 그죠? 실제로 이제 이런 게 생겼어요. 유통산업발전법이 생겼는데 이게 뭐냐면은 전통시장 근처에는 대형마트가 못 들어선다 그 말입니다. 그죠? 이렇게 이게 만약에 시장 아까 전 그림처럼 시장이 형성되어 있으면은 이 주위에는 대형마트가 못 들어선 법이 지금 실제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근처 육거리시장이나 원마로 근처에는 대형마트가 없죠. 그렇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학교 근처에도 시장이 하나 있던데 수곡시장인가요? 거기 근처에도 역시 없죠. 대형마트가. 그 이유는 이 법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국회에서 전통시장 상인들을 보호해 주려 하다 보니까 또 이제 대형마트 직원들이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대형마트 쪽에서. 자, 대형마트 반격합니다. 어떤 반격하냐면은 대형마트 사장님께서 영업의 자유와 재산권, 이거는 헌법이죠, 헌법. 우리나라 헌법. 이걸 무시하면 안 되죠. 헌법을 침해하기 때문에 헌법 소원을 제기했습니다. 아까 전에 그 유통산업 뭐 정책인가요? 그 법, 유통법, 그렇죠? 유통법이 헌법의 자유의 중에서 이거 영업과 재산권을 침해한다 해서 헌법 소원을 제기합니다. 헌법 소원. 헌법 소원이란 것은 이것이 유통법이 헌법에 위배된다. 그거죠. 이게 되면 이 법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헌법재판소 저번에 얘기했습니다. 헌법재판소 9명의 법관이 있습니다. 9명 대법관인데 이 중에서 6명만 통과하면 되는 거죠. 헌법재판소에서 역시 열심히 이제 이건 법원이라 생각합니다. 법원. 이제 법원에서는 고민하죠. 전통시장의 상인의 보호가 중요했다 해가지고 법의 유지가 맞다 봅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 헌법에도 이제 자유와 재산권이 있지만 자유와 재산권이라는 것이 뭐 대형마트 사장만 있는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일반 그 전통시장 상인들도 자유와 재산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공평하다 해가지고서 이 유통법은 통과가 됩니다.
네, 이번 사례를 통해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회나, 그죠? 유통법, 국회, 정부, 신중한 태도, 법원, 헌법재판소, 그렇죠? 등 각 기관에 나누어진 권한, 권력이죠, 권력, 그렇죠? 권력. 권한으로 우리 국가기관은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제 국회나 정부나 법원이 한쪽에만 힘이 가해진 게 아니죠. 그렇죠? 국회에서는 법을 만들었고, 정부에서는 어떤 태도를 취했었고, 신중한 태도를 취했었고, 법원에서는 헌법을 가지고서 이제 헌법을 가지고서 이제 적용을 시킨 거죠. 그러니까 이게 힘이 똑같다 이 말입니다. 3분의 1씩 그 힘을 가지고서, 나누어진 힘을 가지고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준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교과서 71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교과서 71쪽 펴주세요. 펴주시고서요, 선생님과 같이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좀 확대를 해가지고서요. 잘 보이죠? 자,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했죠? 국민에게 있다고 했죠. 국민. 여기 있네, 정답이. 그쵸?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아, 이게 지금 화면이랑 속도가 좀 안 맞아서 따로 이렇게 전환하겠습니다. 네, 계속하기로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 나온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죠. 그 다음 2번. 민주주의의 국가에서 독재를 막으려고 권력을 나눠 갖는 일. 우리 이걸 이제 삼권 분립이라는데 여기 그런 말이 없죠. 그래서 이거는 권력을 분립한다. 권력 분립 하면 되겠죠. 그 다음 3번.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대표적인 방법으로 투표를 하여 대표자를 뽑는 일. 선거요, 선거. 자, 선거. 4번에 국회에서 나라의 살림에 필요한 돈이죠, 돈. 돈, 여기선 돈이란 하지 않고 예산이란 말이죠, 예산. 예산을 결정한다. 5번. 국민이 낸 세금으로 나라의 살림을 맡아서 하는 국가기관이다. 이거는 정부인데, 그죠? 정부. 저 정부 밑에 정부가 여기 있네요, 정부. 6번. 사람들은 다툼이 생기거나 억울한 일이 생기면은, 억울한 일을 당하면은 법원, 그죠? 법원에 가서 재판을 받는다. 자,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그렇죠? 이렇게.
네, 교과서 문제도 해결했고, 이번에는 그 선생님이 참고 삼아서 그 아까 전에 말했던 유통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고자 했습니다. 좀 보세요. 좀 알고 있으면은 여러분 좋을 것 같아요. 사회 공부하는데요. 이제 유통법인데 정확한 표현은 우리가 유통산업 발전법이라 합니다. 발전법. 선생님이 유통법이라 하는데 유통산업 발전법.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러분들 그 영시 시간, 그죠? 시간도 밤 10시, 10시까지만 할 수 있게. 우리는 이제 이거는 이제 대형마트에 대한 거죠. 그죠? 대형마트에 대해서 옛날에는 뭐 24시간 해도 뭐 그랬었는데 지금은 밤 10시까지만 딱 영업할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 월 한 달에 2회는 휴무. 예전에는 막 놀지 않고 계속했어요. 막 1년 365일을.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한 달에 2번 정도. 그래서 2주, 4주간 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도 항상 궁금했던 게 뭔데, 그 대형마트라고 해서 무조건 이렇게 쉬는 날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나요? 어떤 마트는 쉬지 않고 계속 하던데? 막 이제 그런 것도 있을 텐데, 그거는 바로 이런 게 있습니다. 농수산물을 그 전체 면적의 55%를 이제 초과하면은 이거는 계속 열 수 있다. 열 수 있다. 열 수 있다. 뭐 이런 규정이 있다 합니다. 선생님도 이제, 아, 이러니까 이제 생각이 나요. 아, 여기 근처에 있던 하나로마트 안 쉬고 계속한 이유가 보니까 거기는 농산물과 축산물을, 농수산물, 그러니까 뭐 식물이나 어류들, 그를 이제 55% 거기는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55%가 넘을 경우에는 쉬지 않고 쉬는 날 없이 계속 할 수 있다. 뭐 그런 의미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이런 것이 생긴 것이 우리가 보면은 전통시장을 보호하는 방법이죠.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더 있겠지만 교과서에는 딱 이만큼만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수업 어땠나 모르겠습니다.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 이제 마음도 잡기 어렵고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굳게 먹고 좀 실력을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그렇죠? 여러분들 건강하고 개학내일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